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요. 어, 십일 절 우리가 지난주일에 보아왔습니다마는 다시 한번 어, 읽었으면 좋겠어요. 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예, 어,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예, 하나님의 포기라고 말할 수 있어요. 지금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부터 여기까지 계속해서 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셨고, 어, 또 세상 사람들에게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서 주님에게로 오라고 하는 말씀을 계속 전했고, 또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 그 신앙의 길을 지켜가도록 권고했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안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불의 행해. 내 마음은 정해졌어.
그러나 반대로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 어렵지만 참고 견뎌라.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거룩한 삶으로 승리를 거두어라. 그런 뜻이 오늘 이 말씀 속에 들어있죠. 우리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포기한 도성과 나라들이 있어요. 노아 홍수, 하나님 포기하시죠? 손을 들었어요. 결국 이 지상에 홍수가 나고 모든 인류가, 피조물들이 다 멸망을 당해요. 소돔 고모라서. 거기도 하나님 손 들었죠? 포기한 거예요. 결국 소돔과 고모라는 불로 멸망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유대 나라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어요? 또 예레미야서에 보면 성전에 가득가득 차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여러분 아시죠? 길거리를 빨리 다니면서 의로운 사람 한 명이라도 찾는다면 내가 이 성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결국 한 명을 못 찾았다는 이야기. 그래서 결국은 유대 나라를 바벨론의 포로로 팔아버려요. 또 하나 있어요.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 회개하라고 얼마나 외쳤는지 몰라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그러면서 울면서 애원한 말씀을 우리가 알아요. 근데 유대인들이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칠십 년, 주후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망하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로마에 끌려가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지금 요한계시록의 배경이 되고 있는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손을 들었다는 이야기. 아, 이 나라에 대해서는 나는 희망을 두지 않는다. 그러니까 거룩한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은 의로운 대로, 거룩한 대로 지켜나가라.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고 배고프고 굶주림이 있을지라도 그 길을 지켜가라는 것이죠. 시대적인 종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오늘 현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해당되는 말씀 같아요. 어때요? 이 땅에 희망이 지금 있나요? 희망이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없어요.
이 우주과학자들 또 이 지구를 연구하는 학자들이 말하는 건 지구가 희망을 품을 수 있는 횟수가 삼십 년 딱 남았다는 거죠. 삼십 년. 그러니까 롤러코스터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급격히 떨어지죠. 그러면 뭐 타보셨어요? 아, 옛날에 타봤어요. 정신없어요. 예. 그 내려갈 때 이제 죽었구나. 지구가 희망이 있을 때가 삼십 년 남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롤러코스터까지 내려 꽂기 시작하면 그때는 걷잡을 수 없는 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clears throat> 연세가 드신 분들은 아, 나는 그 전에 가니까 괜찮다 그러실 것이고 <laughs> 예, 여러분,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때가 왔습니다. 그렇게 해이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가 아니라고 봅니다. 코로나 뭐 이게 가면 끝나겠지. 아니요, 더 무서운 것들이 온다고 지금 예언하는 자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여러분을 절망시키려고 이 말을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디로 돌아가야 할 것인가? 무엇을 간절히 사모해야 할 것인가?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될 것인가? 예, 오는 건 막을 수 없어요. 그러나 결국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 하나로 이겨내야 한다는 사실이죠. 끝까지 어떻게 신앙 지키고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거냐, 이게 오늘 우리들에게 남은 과제예요. 근데 우리 사람들이 참 안 변해요. 그러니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변한 것 같다가 또 돌아가고 변한 것 같다 또 돌아가고, 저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여기 내가 속히 오리니 하는 말씀을 하면서 두 가지 부탁을 해요. 하나는 십사 절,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두루마리를 빠는 자가 복이 있다. 요한계시록에 어, 일곱 가지의 복이 나와요. 네, 그 일곱 가지의 복이 어, 나오는데 그 중에 맨 마지막 복이 두루마리를 빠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일곱 가지 복이 대부분 에, 무슨 복이냐면 이 말씀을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이 두 번이나 나와요. 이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또 하나님의 잔치에 초청을 받은 자가 복이 있다. 자기 옷을 입고 벌거벗고 다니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 복이 있다. 일곱 가지 복이 요한계시록에 쭉 나와 있어요. 근데 마지막이 옷을 빨고 옷을 빨고 사는 자들이 복이 있다. 오늘 우리 크리스찬 중에 정말 신앙 지키고 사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두 종류의 또 사람이 있다고 생각이 돼요. 하나는 여기 두루마기라는 건 하나님이 나에게 입혀준 의의 옷을 이야기하거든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의의 옷을 입고 사는 거 아니에요? 이 의의 옷을 입고 살기 때문에 우리가 나와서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할 때 하나님께 부탁할 수 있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십사 절 말씀 보면 두루마기라고 하는 건 뭐하고 통하느냐면 그 십사 절 마지막에 성에 들어갈 권세라는 말이 나와요. 권세. 이 권세라는 말이 예수님이 많이 사용하셨던 말씀인데 그 에쿠수시아라는, 근데 여기에는 관사가 붙어 있어요. 해 에쿠수시아. 이 에쿠수시아라는 건 에크라는 건 나왔다는 말이고 수시아라는 말은 에센스라는 말이에요. 본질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가지고 계신 분이 누구냐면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걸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그 가지신 것을 우리에게 나눠주실 때 그걸 권세라 그래요. 그걸 받아서 우리가 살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셨어요. 그럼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는 말이고, 또 하나님 나라의 생명수를 마실 수 있는 권세를 받았다는 이야기죠. 근데 의의 옷을 벗어버리면 그 권세를 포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사도들을 보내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병을 고치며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준다 그랬어요.
능력을 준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내가 능력 받았다고 그러는데 그건 성경을 잘못 해석한 거예요. 능력이란 말 없어요. 여러분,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자, 능력과 권세가 어떤 차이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았어요. 병 고치는 능력을 받았어요. 그러면 내가 타락했어도 그 능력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권세는 내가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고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할 때 권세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면 하나님의 권세를 취소하면 다시 행할 수 없는 거예요. 거짓으로 모양은 낼 수 있지만 그 힘은 없다는. 그러니까 이 파워 능력이라는 건 권세로부터 나오는 거지 권세가 없으면 파워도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기도할 권세를 주신 거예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리라. 근데 그 요한복음의 그 말씀도 참 재미있는 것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시라 그러니까 그냥 우리들이 아무렇게나 해도 하나님이 그걸 다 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본문은 그게 아니고요. 내 이름으로 네가 구하는 그것, 예, 무엇이든지 아무렇게나 준다는 말씀이 아니고요. 지금 네가 구하고 있는 그것 내가 주겠다. 그러니까 구하지 않으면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구하지 않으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막연히 기도하는 건 하나마나 한 거예요. 막연히 하나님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다 주세요. 아니요, 그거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laughs> 예. 정말 우리가 구할 것이 있으면 그걸 정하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병을 고칠 수 있는 권세도 주셨고 귀신을 쫓아낼 권세도 우리에게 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 귀신들이 우리한테 꼼짝 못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그 권세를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그 두루마기를 내가 벗고 산다면 그 권세는 어때요? 지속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니요, 취소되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세례도 받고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결국은 두루마기를 벗어던지고 두루마, 두루마기 생각도 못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 너무 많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또 우리 목회자들이 인기에 영합하면 타락하더라. 인기에 영합하면 수를 계산해요. 아, 우리는 몇십만이야. 예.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정직해야 되고 한 영혼을 우리가 귀하게 여겨야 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작은 규모의 교회가 좋은 교회라는 거예요. 왜? 한 분 한 분의 영혼의 상태를 목회자가 다 알고 케어하면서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 자, 이 두루마기 권세, 천국에 갈 권세, 이걸 벗어던지고 살아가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의롭다함을 받았는데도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온갖 것에 오염된, 오염된 두루마기를 입고 사는 사람들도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행동도 하고요, 말도 하고요, 습관에 따라서 살고요. 오염이 됐는데 오염이 된 줄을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할 때도 그렇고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도 우리가 내 두루마기를 빠는 마음으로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로마서 칠 장 아니에요? 바울이 얼마나 고통을 당했어요. 하나님, 왜 나는 내가 하려고 하는 선을 행하지 않습니까? 힘들어요. 우리 참 우리 속에 배겨있는 습관 이런 것들을 고친다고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일본의 목사님들과 성경을 함께 연구하기 위해서 몇 년 갔었잖아요. 거기서 누구를 만나냐면 일본의 통일교 자금 조달책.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일본의 통일교에서 제일 힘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분이 하나님께 돌아왔어요. 교회로 돌아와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오니까 우리한테 성경을 들으려고 계속 우리를 따라다녀요. 근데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 마음은 하나님께 돌아왔는데 몸은 안 돌아왔어요. 그리고 제 몸속에 기름이 배기듯이 통일교 교리가 내 몸속에 기름처럼 배겨 있다는 게, 그게 어떻게 빠지냐는, 하루아침에 빠지냐는 거예요. 그 이야기 듣고 내가 충격을 받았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나도 모르게 그 살아왔던 습관이 내 속에 기름처럼 배겨 있는 거야.
그걸 어떻게 하루아침에 내가 그걸 다 벗겨내고 이길 수 있어요? 피나는 노력을 해야 돼요. 이게 두루마기를 빠는 거예요. 왜요? 글쎄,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두루마리가 더러워진 사람을 하나님이 구원하실까 안 하실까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두루마리 입었는데 너무 더러워가지고 두루마기인지 아닌지 모르면, 예, 모르겠어요. 그건 하나님께 맡길 것이고, 어쨌든 우리는 부단히 이 의의 옷을 빨고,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흰 세마포 옷을 입고 주님 얼굴 뵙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근데 또 부탁하는 게 있어요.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내가 내 종들에게 속히 될 일을 전하라고 준 말, 이건 내 말이다. 예수님 하시는 말이에요. 이건 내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에서 제하지도 말고 덧붙이지도 마라. 그냥 이 말씀 그대로 전해라. 만약 이 말씀에서 빼거나 덧붙이면 여기 십팔 절에 보면 재앙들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제멋대로 해석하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렇죠? 우리 목회자들도 만나보고 또 교인들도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요한계시록을 봐요. 그리고 자기에게 안 맞는 건 빼버리고, 그리고 거기다 갖다 자기가 생각하는 거 막 붙여요. 요한계시록이. 요한계시록 그러면 사람들이 뭐에 관심 많아요? 육육육이 뭐냐? 십사만 사천이 뭐냐? 여러분, 그거 중요하지만 거기에 매달리고 정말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을 잃어버린다고 하면 그분은 하나님을 버리는 거에 돼버려요. 그건 사탄의 꾀임에 넘어, 넘어간다. 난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 속에 지금 이 시대가 어떻게 변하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읽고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한데, 우리는 그거에 관심이 없고 육육육이 뭐냐, 예, 십사만 사천이 누구냐, 여러분 거기에 빠져서 요한계시록을 잃어버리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 성경을 순수하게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뭔가를 생각하면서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럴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의의 옷을 끝까지 지키고 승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라나타. 이 마라나타라는 말은 아람어예요. 이 뜻은 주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에게 많은 소망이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부터 지금까지 모든 인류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의 소원은 뭐예요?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십시오. 초대교인들이 로마의 그 압정 속에서, 핍박 속에서 굶주리고 헐벗고 죽음의 위험이 순간순간 올 때 그들이 기도했던 건 뭐였겠습니까? 마라나타. 그러니까 이 마라나타라는 말은 지금은 우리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만은 초대교회는 모여서 예배 드릴 때마다 사용한 말이에요. 마라나타. 예. 그리고 성찬식을 할 때마다 사용했던 말이에요. 마라나타. 초대교인들은 성찬 예식을 할 때 교인들이 이렇게 둘러앉아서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 한 자리를 반드시 남겨놨다는 거죠. 빈 자리로. 그게 누구 자리예요? 예수님 자리. 지금 예수님 여기 함께 계신다. 그러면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는 북한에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돼요. 신앙 때문에 감옥이나 탄광이나 사진을 보니까 글쎄 나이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한 오십 세 된 남자가 얼마나 못 먹고 노동, 노동에 그 시달렸는지 키가 한 열두세 살짜리밖에 안 돼요. 야, 그렇게 살아가면서도 신앙 지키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 그들의 소원이 뭐겠어요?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근데 우리는 배가 부르니까 좀 늦게 오십시오. 예, 먹을 거 아직 좀 있고, 예, 아직 튼튼하니까 그 돈 좀 쓸 때까지 좀 있다 오십시오. 예. 아니요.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전 믿어요. 예, 얼마 남지 않았다고 믿어요.
지구의 종말이 속히 결론으로 치닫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현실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 절, 이십일 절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에 때가 너무 많이 묻었고요. 나도 모르게 세상 사람들 따라가고요. 왜 이렇게 나쁜 건 그렇게 잘 배우는지 모르겠어요. 바른 신앙 지켜가려면 우리가 투쟁하듯이 해야 돼요. 예, 잘못된 것이 내 몸에 붙지 않도록, 습관화되지 않도록 옷을 빠는 날마다의 삶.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 바라보면서 어떤 어려움에서 이겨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토요일 새벽마다 읽었습니다. 그 고난 속에서도 생명을 내놓고 믿음 지켜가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 어떤 자들은 죽음의 길인 줄 알면서도 달려가는 사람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고 간절히 부르시는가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하나님의 근심되는 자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바른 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절망의 때, 소망을 잃어버려가는 때에 하늘의 소망을 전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소망을 전하고 하나님을 힘있게 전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많은 분들이 이곳에 하나님을 만나러 찾아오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우리 두루마기를 빠는 그런 기도도 하게 하시고 우리를 돌, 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우리 육신적으로 필요한 것들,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들, 교회에 필요한 것들, 우리 주변과 이 세상에 필요한 것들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